가난한 주제에 명품백이나 들고 다니냐? 창피해서 어디 나가지 못하겠어!
박민수의 고함 소리가 레스토랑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주말 저녁 강남의 한 고급 레스토랑에서 벌어진 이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한 다른 손님들은 모두 숨을 죽이며 이들 부부를 바라봤죠. 32살의 박민수는 대형 산업과장이라는 직책을 자랑스러워하는 남자였지만 지금 그의 얼굴은 분노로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여보, 목소리 좀 낮춰주세요. 사람들이 다 보고 있어요.
김수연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26살의 수연은 남편의 폭언에도 차분함을 잃지 않으려 애썼죠. 하지만 민수는 더욱 큰 소리로 말을 이었습니다.
뭘 봐, 내 아내 교육시키는 건데 상관없잖아.
민수가 주변 테이블을 향해 소리쳤습니다. 그리고 다시 수연을 향해 돌아서며 독설을 퍼부었죠.
너 같은 가난한 집 출신이 무슨 명품을 써? 그 가방 얼마 주고 샀어? 내가 번 돈으로 사치나 부리고.
수연의 손에 들린 것은 사실 백화점에서 할인받아 구매한 10만 원짜리 가방이었습니다. 하지만 민수에게는 그것마저 과분해 보였죠. 수연은 고개를 숙이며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아르바이트에서 모은 돈으로 샀어요. 당신 돈 쓴 거 아니에요.
아르바이트비로?
민수가 비웃었습니다.
카페에서 시급 9,000원 받으면서 무슨 명품을 사? 계산도 못해?
그의 말투는 점점 더 잔인해졌습니다.
처음부터 알았어야 했는데 가난한 집 출신들은 돈 쓰는 법도 몰라. 염치도 없이 내 체면 깎아먹고.
주변 테이블의 중년 부부가 불편한 눈초리로 이들을 바라봤습니다. 젊은 커플은 아예 자리를 뜨기 시작했죠. 웨이터도 당황한 표정으로 다가왔지만 민수의 험악한 분위기에 말을 꺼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민수는 전혀 개의치 않았어요. 오히려 더 큰 목소리로 수연을 몰아세웠습니다.
너 부모는 뭐 하시는 분들이야? 3년 동안 결혼 생활하면서 한 번도 제대로 말한 적 없잖아. 혹시 빚이라도 있는 거 아니야?
민수의 추궁은 계속됐습니다.
가난한 주제에 내 앞에서 당당하게 굴지나 마. 내 주제를 알고 살아.
레스토랑의 분위기는 얼어붙었습니다. 다른 손님들은 수군거리기 시작했고 몇몇은 핸드폰을 꺼내 이 상황을 촬영하려 했죠. 수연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여전히 참고 있었어요. 3년 전 순수한 사랑으로 시작된 결혼이 이렇게 변해버린 현실이 너무나 슬펐습니다. 사실 수연에게는 남편이 상상도 못할 거대한 비밀이 있었습니다. 과연 박민수는 아내의 진짜 정체를 알게 되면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그리고 이 모든 모욕과 갑질에 대한 대가는 언제 치르게 될까요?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세요.
김수연은 26살의 젊은 여성으로 겉보기에는 평범한 신혼부부의 아내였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남편 박민수가 전혀 모르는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었죠. 수연은 대한민국 최대 재벌그룹인 대한그룹 김태진 회장의 막내딸이었습니다. 3년 전 수연은 대학 동기였던 민수와 순수한 사랑에 빠졌어요. 당시 민수는 성실하고 따뜻한 남자였습니다. 하지만 수연은 자신의 진짜 신분을 밝히지 않기로 결심했죠. 너무 많은 사람들이 돈 때문에 자신에게 접근하는 것을 봐왔기 때문이었습니다. 진짜 사랑을 받고 싶어요. 수연이 아버지에게 말했던 그날이 생각났습니다. 김태진 회장은 처음엔 반대했지만 결국 딸의 뜻을 존중해 주었어요. 단 한 가지 조건이 있었죠. 언제든 위험하면 바로 연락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결혼 초기에는 행복했습니다. 민수는 수연을 아껴주었고 수연도 평범한 주부의 삶을 만끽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민수의 본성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회사에서 승진하면서 그의 허영심과 물질욕이 커졌죠. 너 집안이 가난해서 다행이야. 내가 먹여 살려주는 거잖아. 민수가 농담조로 했던 말이 점점 진심이 되어갔습니다. 수연은 그때마다 마음이 아팠지만 참았어요. 언젠가는 변할 거라고 믿었으니까요. 강남구 압구정동의 고급 아파트에서 살고 있었지만 민수는 이것도 자신의 능력이라고 자랑했습니다. 사실 이 아파트는 수연의 아버지가 익명으로 구입해준 것이었어요. 수연은 이 사실을 민수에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민수의 직장 동료들과 만날 때면 상황은 더욱 심각해졌어요. 우리 민수가 정말 대단해. 가난한 여자랑 결혼해서도 이렇게 잘 살리고 있으니까. 동료들의 말에 민수는 우쭐해했고 수연은 더욱 작아져야 했습니다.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는 것도 민수의 강요였어요. 집에서 놀지만 말고 돈이라도 벌어와. 가정경제에 보탬이라도 되게. 사실 수연에게는 아버지가 매달 용돈으로 주는 돈이 민수 월급의 몇 배나 되었지만 그녀는 이를 모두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데 사용했습니다. 수연의 핸드폰에는 아버지의 비서로부터 온 메시지들이 계속 쌓여 있었어요. 아가씨, 회장님께서 많이 보고 싶어 하십니다. 이번 주말에 식사 한번 하시면 어떨까요? 하지만 수연은 계속 핑계를 대며 거절했습니다. 민수가 회사 동창회 이야기를 꺼낸 것은 바로 그런 때였어요. 이번 주말에 동창회 있어. 너도 같이 가자. 내 와이프 자랑 좀 해야겠어. 하지만 수연은 불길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민수의 목소리에서 뭔가 다른 의도가 느껴졌거든요. 과연 이 동창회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리고 수연은 언제까지 자신의 정체를 숨길 수 있을까요? 동창회 당일 민수의 태도는 평소보다 더욱 거만했습니다.
강남의 한 고급 호텔 레스토랑에서 열린 모임에는 대형 산업 동기들이 10여 명 정도 모여 있었어요. 민수는 수연의 손을 잡으며 자랑스럽게 소개했습니다. 얘가 내 와이프 수연이야. 이쁘지? 하지만 그의 소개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집안은 좀 어렵지만 순수하고 착해서 결혼했지. 요즘 같은 세상에 이런 순수한 여자 찾기 힘들잖아. 동료들은 민수의 말에 웃으며 박수를 쳤습니다. 역시 민수야, 눈이 높아. 외모는 확실히 뽑았네. 가난해도 예쁘면 장땡이지 뭐. 수연은 이런 말들을 들으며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어요. 식사가 진행되면서 상황은 더욱 악화됐습니다. 민수의 동기 중 한 명인 김 과장이 수연에게 직접 물어봤거든요. 수연 씨 부모님은 뭐 하시는 분들이에요? 수연이 대답하기도 전에 민수가 먼저 나섰습니다. 아, 그냥 평범한 분들이야. 별거 없어. 그리고 수연을 보며 말했죠. 너무 자세히 말할 필요 없어. 부끄러우니까. 그래도 궁금한데요. 수연 씨가 직접 말씀해 주세요. 김 과장이 계속 추궁했어요. 수연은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회사에 다니세요. 어떤 회사요? 김 과장의 질문이 이어졌죠. 수연은 잠시 망설였습니다. 진실을 말할 수도 거짓말을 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어요. 민수가 또다시 끼어들었습니다. 야, 그만해. 별로 대단한 회사 아니야. 수연이가 부끄러워하잖아. 그의 말투에는 명백한 무시가 담겨 있었어요. 이번에는 박 대리가 나섰습니다. 민수야, 너 정말 대단하다. 요즘 같은 세상에 가난한 여자와 결혼하다니. 진짜 사랑이었나 보네. 그의 말에 다른 동료들도 웃음을 터뜨렸어요. 그러게 말이야. 보통은 집안 좀 보고 결혼하는데 민수가 워낙 능력이 좋으니까 가능한 거지. 수연 씨는 정말 행운이네요. 민수 같은 남자 만나서. 수연은 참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것은 민수의 반응이었어요. 그는 이런 말들을 듣고 오히려 기뻐하고 있었습니다. 뭐 나도 처음엔 좀 고민했지. 하지만 수연이가 너무 순수해서 마음이 움직였어. 역시 민수다. 마음씨가 좋아. 수연 씨도 정말 감사해야죠. 이런 좋은 남편 만나서. 동료들의 말이 계속 이어졌어요. 민수는 더욱 우쭐해했습니다. 수연아, 내가 얼마나 좋은 남편인지 알겠지? 다른 남자들은 절대 너 같은 여자와 결혼 안 해. 그의 말에 수연의 마음은 산산조각 났어요. 여보, 그만해요. 너무 부끄러워요. 수연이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민수는 멈추지 않았어요.
부끄러워할 게 뭐 있어? 솔직한 거잖아. 너는 운이 좋은 거고 나는 착한 거고. 민수의 말에 테이블 전체가 웃음바다가 되었습니다. 수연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화장실에 간다며 자리를 떠났습니다. 거울 앞에서 그녀는 눈물을 훔쳤어요. 3년 전 순수했던 민수는 어디 갔을까요? 언제부터 이렇게 변한 걸까요? 화장실에서 나왔을 때 수연은 중요한 결심을 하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이런 모욕을 참을 수 없었어요. 동창회에서 돌아온 후 집안의 분위기는 더욱 차가워졌습니다. 민수는 오히려 기분이 좋아 보였어요. 동료들 앞에서 자신의 우월감을 과시한 것이 만족스러웠던 모양입니다. 오늘 정말 기분 좋았어. 다들 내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겠더라고. 민수가 넥타이를 풀며 말했습니다. 너도 좋았지? 내 동료들이 얼마나 좋은 사람들인지 봤잖아. 수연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마음속으로는 분노가 끓어오르고 있었지만 아직은 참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민수는 수연의 침묵을 다른 의미로 받아들였어요. 왜 그래? 혹시 열등감 느끼는 거야? 민수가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맞지, 너 같은 가난한 집 출신이 그런 자리에 가면 위축될 수밖에 없지. 이때 수연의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아버지의 비서에게서 온 전화였어요. 수연은 민수에게 잠깐 나간다고 하고 베란다로 나갔습니다. 아가씨, 회장님께서 내일 저녁 식사 자리를 준비하셨습니다. 꼭 참석해 주시면 좋겠는데요. 비서의 목소리는 간곡했어요. 죄송해요. 내일은 어려울 것 같아요. 수연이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비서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아가씨, 회장님께서 매우 걱정하고 계십니다. 요즘 많이 힘드시죠? 비서의 말에 수연은 깜짝 놀랐어요. 아버지가 자신의 상황을 알고 있다는 뜻이었거든요. 괜찮다고 전해주세요. 저는 잘 지내고 있어요. 수연이 억지로 밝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전화를 끊고 들어왔을 때 민수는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수연을 바라봤어요. 누구한테 전화 받은 거야? 요즘 자꾸 모르는 번호에서 전화 오더라고. 그냥 아르바이트하는 카페에서요. 내일 나와달라고 하네요. 수연이 거짓말을 했습니다. 카페에서 그렇게 오래 통화할 일이 뭐가 있어? 민수의 추궁이 계속됐어요. 혹시 다른 남자랑 바람 피우는 거 아니지? 수연은 어이가 없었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제가 언제 그런 짓을. 요즘 내 행동이 이상해. 예전보다 말도 없고 자꾸 딴 생각하는 것 같고. 민수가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않았어요. 그때 민수의 핸드폰도 울렸습니다. 회사 후배에게서 온 전화였어요. 형, 오늘 동창회에서 형수님 정말 예뻤어요. 그런데 좀 조용하시더라고요. 아, 쟤는 원래 그래. 집안이 가난해서 위축된 거야. 민수가 대답했어요.
수연은 그 말을 다 들었습니다. 전화를 끊은 후 민수는 수연에게 말했어요. 너 때문에 내가 창피했어. 동료들 앞에서 그렇게 소극적으로 굴면 어떡해? 저는 제 나름대로 예의를 지켰다고 생각해요. 수연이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예의를 지킨 게 아니라 기가 죽어 있었던 거지. 역시 가난한 집 출신은 달라. 민수의 말은 더욱 심해졌어요. 이때 수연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여보, 정말 그렇게 생각하세요? 저를 그렇게 무시하는 거예요? 무시하는 게 아니라 사실을 말하는 거지. 너는 나한테 감사해야 해. 다른 남자들은 절대 너 같은 여자와 결혼 안 해. 민수의 말에 수연의 마음은 완전히 무너졌어요. 그럼 이혼하죠. 수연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민수는 깜짝 놀랐어요. 뭐라고? 이혼해요. 당신이 그렇게 생각한다면 더 이상 함께 살 이유가 없어요. 수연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단호했습니다. 민수는 당황했지만 곧 비웃었어요. 너 혼자 어떻게 살 건데? 갈 곳도 없으면서. 수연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결심이 서고 있었어요. 이제 정말로 끝낼 때가 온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수연은 잠들지 못하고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3년 전 아버지와 나눴던 대화가 떠올랐어요. 김태진 회장은 대한민국 최고의 재벌 중 한 명이었습니다. 건설업으로 시작해서 현재는 금융, 유통, 제조업까지 손대지 않은 분야가 없었죠. 하지만 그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외동딸 수연이었어요. 아빠, 저는 정말 평범하게 살고 싶어요. 돈 때문에 접근하는 사람들 말고 진짜 저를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싶다고요. 23살의 수연이 아버지에게 말했던 그날이 생생했습니다. 김태진 회장은 처음에는 반대했어요. 수연아, 세상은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단순하지 않다. 우리 집안의 딸이라는 걸 숨기고 사는 건 너무 위험해. 하지만 수연의 의지는 확고했습니다. 아빠도 어렸을 때 가난하셨잖아요. 그때의 순수함을 잃지 않으셨기 때문에 지금의 성공이 있는 거라고 항상 말씀하셨어요. 결국 아버지는 딸의 뜻을 꺾을 수 없었어요. 단 몇 가지 조건을 달았습니다. 정기적으로 안부를 확인할 것, 위험한 일이 생기면 즉시 연락할 것, 그리고 신원이 확실하지 않은 사람과는 깊은 관계를 갖지 말 것. 대학교에서 민수를 만났을 때 수연은 그가 진짜 사랑이라고 생각했어요. 민수는 성실했고 가족을 사랑했으며 미래에 대한 확실한 계획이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수연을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는 것 같았어요. 결혼식 때도 수연은 가족들에게 평범한 결혼식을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김태진 회장은 아쉬워했지만 딸의 요청을 들어주었어요. 작은 웨딩홀에서 조촐하게 치러진 결혼식에서 민수의 가족들은 수연의 가족이 소박하다고 생각했죠. 신혼집도 마찬가지였어요.
강남의 고급 아파트였지만 수연은 민수에게 친구가 저렴하게 빌려준다고 거짓말했습니다. 사실은 아버지가 익명으로 구입해서 전세로 내놓은 것이었어요. 수연의 생활비도 문제였습니다. 매달 김태진 회장의 비서로부터 수천만 원의 용돈이 들어왔지만 수연은 이를 모두 자선단체에 기부했어요. 대신 정말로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해서 생활비를 벌었습니다. 민수는 처음에는 이런 수연의 모습을 대견해했어요. 우리 수연이가 정말 착해. 이런 여자가 어디 있어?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태도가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회사에서 승진하고 주변에서 더 좋은 조건의 여자들을 소개받으면서 민수는 수연을 부담스러워하기 시작했어요. 다른 집 아내들은 남편 뒷바라지를 잘하던데 너는 왜 그런 게 없어? 수연이 명품 가방 하나 사는 것도 눈에 거슬려 했죠. 사실 그 가방값은 수연에게는 용돈의 일부에 불과했지만 민수에게는 큰 돈이었어요. 더 충격적인 것은 민수가 다른 여자들과 만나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수연은 알고 있었지만 모른 척했어요. 혹시 자신이 잘못 본 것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오늘 동창회에서의 일은 마지막 한계선을 넘었습니다. 수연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이제 진실을 밝힐 때가 온 것 같았습니다. 핸드폰을 들고 아버지의 비서에게 문자를 보냈어요. 내일 아버지와 만나고 싶습니다. 시간 약속 잡아주세요. 다음 날 오후 수연은 대한그룹 본사 건물 최고층에 있는 회장실을 찾았습니다. 3년 만에 아버지와의 만남이었어요. 김태진 회장은 딸을 보자마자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수연아, 많이 힘들었지? 아버지의 첫마디에 수연도 눈물이 나왔어요. 아빠, 죄송해요. 제가 너무 고집을 부렸나 봐요. 수연이 아버지 품에 안기며 말했습니다. 김태진 회장은 딸의 등을 토닥이며 말했어요. 아니야, 내 선택을 존중했어. 하지만 이제는 그만해도 될 것 같구나. 네, 아빠. 이제 정말 끝내려고 해요. 수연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때 회장실 문이 열리며 비서가 들어왔어요. 회장님, 박민수 씨가 로비에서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수연은 깜짝 놀랐어요. 민수가 왜 여기에? 김태진 회장이 미소를 지었습니다. 내가 불렀다. 이제 모든 걸 정리할 때가 됐어. 아빠, 무슨 뜻이에요? 수연이 불안한 표정으로 물었어요. 내 남편이 어떤 사람인지 확실히 보여주고 싶어서 말이야. 김태진 회장의 눈빛이 차가워졌습니다. 들어오라고 해. 잠시 후 박민수가 회장실에 들어왔어요. 그는 이 상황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수연이 여기 있는 것도 이 호화로운 회장실도 모든 게 믿기지 않았어요. 수연아, 너 왜 여기 있어? 민수가 당황하며 물었습니다. 김태진 회장이 일어나서 민수에게 다가갔어요. 안녕하세요, 박민수 씨. 저는 김태진입니다. 민수는 그 이름을 듣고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대한민국에서 김태진이라는 이름을 모르는 사람은 없었으니까요. 설마 대한그룹 김태진 회장님이세요? 그렇습니다. 김태진 회장이 차분하게 대답했어요. 그리고 수연이의 아버지이기도 하고요. 민수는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했어요. 아니, 이게 무슨... 수연이가 회장님의 딸이라고요? 놀라셨나요? 3년 동안 몰랐다니 신기하네요. 김태진 회장의 말에는 날카로운 비꼼이 담겨 있었어요. 민수는 수연을 바라보며 소리쳤습니다. 야, 이게 무슨 소리야? 너 나한테 거짓말한 거야? 여보, 저는... 수연이 말하려 했지만 김태진 회장이 먼저 말했어요. 거짓말이라고 하시네요. 흥미롭군요. 회장이 책상 위에 파일을 들었습니다. 박민수 씨에 대해 조사해봤는데 정말 재미있는 사실들이 많더군요. 민수의 얼굴이 더욱 창백해졌어요. 조사를 하셨다고요? 물론이죠. 제 딸의 남편이니까요. 김태진 회장이 파일을 펼쳤습니다. 최근에 다른 여성과 만나고 계시더군요. 회사 후배 김지영 씨 말이에요. 수연은 충격을 받았어요. 의심은 했지만 확실한 증거를 듣는 것은 처음이었거든요. 그건 오해입니다. 민수가 발버둥 쳤어요. 오해라고요? 김태진 회장이 사진들을 꺼냈습니다. 이것도 오해인가요? 사진 속에는 민수가 젊은 여성과 함께 있는 모습들이 찍혀 있었어요. 호텔에 들어가는 모습, 손을 잡고 걷는 모습까지 모든 게 생생했습니다. 민수는 더 이상 변명할 수 없었어요. 회장님, 저는... 그만하세요. 수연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들을 필요 없어요. 김태진 회장은 침착하게 인터폰을 눌렀습니다. 법무팀 이사님을 올려보내주세요. 잠시 후 정장을 입은 중년의 남성이 들어왔어요. 대한그룹의 법무팀 이사였습니다. 민수는 상황이 심각해지고 있다는 것을 느꼈어요. 박민수 씨, 앉으시죠. 김태진 회장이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제 진짜 이야기를 해봅시다. 법무팀 이사가 또 다른 파일을 꺼냈어요. 박민수 씨, 현재 거주하고 계신 아파트가 누구 명의인지 아세요? 민수는 당황했어요. 제 명의인데요? 아니에요. 대한그룹 명의로 되어 있습니다. 법무팀 이사가 서류를 보여주었어요. 수연 아가씨께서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도록 회장님께서 마련해 주신 거예요. 민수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어요. 그럼 제가 지금까지 살던 집이... 네, 수연이를 위해 준비한 집이었습니다. 김태진 회장이 말했어요. 그런데 그 집에서 제 딸을 가난하다고 무시하고 계셨더군요.
더 충격적인 사실들이 이어졌습니다. 민수의 회사인 대영산업도 대한그룹의 계열사였어요. 그리고 민수의 최근 승진도 사실은 사위라는 이유로 이루어진 것이었죠. 제가 승진한 것도. 민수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네, 수연이의 남편이라는 이유였습니다. 법무팀 이사가 냉정하게 대답했어요. 하지만 이제 모든 게 달라질 것 같은데요. 김태진 회장이 일어났습니다. 박민수 씨, 제 딸에게 이혼하자고 하셨다면서요? 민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상황이 완전히 뒤바뀐 것을 깨달았거든요. 그렇다면 이혼 절차를 도와드리죠. 김태진 회장의 말에 민수는 깜짝 놀랐어요. 아니에요, 회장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수연이를 정말 사랑해요. 민수가 급하게 말했어요. 사랑이라고요? 수연이 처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저를 가난하다고 무시하셨잖아요. 그건 제가 잠시 정신이 나가서. 민수가 변명했지만 설득력이 없었어요. 김태진 회장이 다시 파일을 열었습니다. 박민수 씨가 동료들에게 한 말들을 녹음한 파일도 있어요. 가난한 여자와 결혼해서 먹여 살리고 있다는 식의 발언들 말이에요. 민수는 완전히 무너졌어요. 모든 게 들통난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회사에서의 행동도 문제가 많았더군요. 법무팀 이사가 말했어요. 후배 직원들에게 부적절한 접근을 했다는 신고도 여러 건 들어와 있고요. 수연은 남편의 이런 모습을 처음 알았어요. 집에서 보던 모습과는 완전히 달랐죠. 회장님, 제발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앞으로 수연이를 잘 모시겠습니다. 민수가 무릎을 꿇으며 빌었어요. 하지만 김태진 회장의 마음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박민수 씨, 당신은 제 딸에게 상처를 줬어요. 그리고 그 상처는 돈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수연아, 내 생각은 이렇다. 김태진 회장이 딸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이제 새로운 시작을 하는 게 어떨까? 수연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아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일주일 후 모든 것이 정리되었습니다. 이혼 절차는 신속하게 진행됐고 민수는 대형 산업에서도 해고되었어요. 그가 그동안 누려왔던 모든 혜택들이 하루아침에 사라진 것이죠. 민수는 마지막으로 수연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수연아, 정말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줄 수 없을까? 하지만 수연의 대답은 단호했어요. 민수 씨, 이제 모든 게 끝났어요. 서로 새로운 삶을 살아가요. 그래도 3년 동안의 세월이. 민수가 애원했지만 수연은 이미 마음을 정했어요. 그 3년 동안 저를 어떻게 대했는지 잊지 않았어요. 특히 마지막 며칠간의 일들은 더욱 잊을 수 없고요. 수연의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전화를 끊은 후 수연은 아버지와 함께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어요. 수연아, 이번 일로 많이 배웠을 거야.
김태진 회장이 말했습니다. 네, 아빠. 사람을 제대로 보는 눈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았어요. 수연이 대답했어요. 하지만 너의 순수함을 잃지는 말았으면 좋겠다. 세상에는 정말 좋은 사람들도 많으니까. 아버지의 조언에 수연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한편 민수는 원룸으로 이사를 가며 현실을 받아들여야 했어요. 친구들과 동료들은 모두 그를 외면했고 새로운 직장을 구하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대한그룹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 뼈저리게 느끼고 있었죠. 내가 정말 바보였구나. 민수는 홀로 중얼거렸어요. 다이아몬드를 돌멩이로 생각하고 살았네. 하지만 이제는 후회해도 소용없었습니다. 그가 놓친 기회는 다시 돌아오지 않을 테니까요. 몇 달 후 수연은 대한그룹에서 정식으로 일하기 시작했어요. 아버지의 뒤를 이어 회사를 이끌어갈 준비를 하는 것이죠. 그녀의 따뜻한 성품과 뛰어난 능력은 직원들 사이에서도 인정받았습니다. 어느 날 수연은 예전에 아르바이트했던 카페를 지나다가 옛 동료를 만났어요. 수연이, 요즘 어떻게 지내? 남편분과는 잘 지내고 있어? 동료가 물었습니다. 이혼했어요. 수연이 담담하게 대답했어요. 어머, 왜? 그분 괜찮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겉보기와 속마음은 다른 법이에요. 수연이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지금은 훨씬 행복해요. 그날 저녁 수연은 아버지와 함께 저녁 식사를 했어요. 오랜만에 평화로운 시간이었죠. 아빠, 이제 정말 제대로 된 사람을 만나고 싶어요. 수연이 말했습니다. 그럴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나타날 거야. 이번에는 급하게 서두르지 말고. 김태진 회장이 조언했어요. 네, 이제는 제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겉으로 드러나는 조건이 아니라 진짜 인품을 말이에요. 결국 돈이나 지위로 사람을 판단하려던 민수는 모든 걸 잃었고 진정한 사랑을 찾으려 했던 수연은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이라는 진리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죠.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사랑과 존중이 무엇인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의미 있는 이야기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소중한 댓글 부탁드립니다.